얘들아, 왔니? 너희들의 영원한 슈퍼스타 캬쌤이야. <laughs> 어? 여름이잖아 얘들아. 여름은 뭐야? 댄스 음악의 계절.
빨리 강의나 빨리 해요.
그래, 쌤은 그냥 자동차 1타 강사. 나야 나, 나야 나. 얘들아, 오늘 배워볼 6강은 자동차 인포테인먼트야. 인포테인먼트가 뭐냐면, 인포테인먼트는 쌤이야. 쌤이 인포테인먼트고 인포테인먼트가 쌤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 얘들아, 쌤이 뭐하는 사람이야? 너희들이 살아가는데 아주 필요한 지식과 정보를 전달해주는 사람이지. 근데 거기서 쌤이 끝나? 아니지. 쌤이 이렇게 멋진 춤과 멋진 노래로 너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잖아. 그치? 근데 자동차 인포테인먼트도 똑같아. 실제로 인포테인먼트는 인포메이션과 엔터테인먼트의 합성어야. 이게 자동차에 적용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옛날에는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에 불과됐어. 근데 이 인포테인먼트가 자동차에 적용이 되면서 이제 자동차가 삶에 있어 아주 중요한 정보와 다양한 즐거움을 선사하는 아주 멋진 새로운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된 거야. 얘들아, 그럼 쌤이 이 인포테인먼트를 설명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겠어? 이 쌤처럼 멋지고 인포테인먼트한 친구를 섭외했겠지. 그 친구가 누구냐면 칠판에 보이는 2021년형 신형 셀토스야. 이 셀토스로 말할 것 같으면은 기아 자동차의 하이 클래스 소형 SUV로 불리는 아주 멋진 친구겠지. 그럼 얘들아, 하이 클래스의 하이는 뭐겠어? 팽하의 하이 아니고 하이 클래스의 하이는 높다의 하이라는 뜻을 갖는 영어야. 얘들아, 쌤 개그 하이. 얘들아, 그럼 가장 먼저 시각적 인포테인먼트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 이 시각적 인포테인먼트는 내비게이션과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어. 왜냐면은 이 인터넷과 연결된 내비게이션이 아주 스마트한 운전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이야. 얘들아, 딱 보니까 느낌이 어때? 이 하이 클래스 소형 SUV라는 명성에 걸맞게 아주 널따라지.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야. 이 친구는 seamless 디자인을 통해서 이 하이 클래스하고 어떤 스마트한 이미지를 완성해주고 있어. 여기서 그럼 얘들아, 당연히 궁금한 게 하나 있어야 되겠지. 뭐겠어? Seamless야. 이 seamless는 뭐냐면은 각 구성품의 경계가 매끄럽게 이어지는 디자인을 말해. 그럼 현정아, 여기서 seamless의 seam이 뭐겠어?
다 푸심?
뭐? 그래서 여기 seamless의 seam이 뭐냐면은 이음매 또는 접합선을 뜻하는 영어 단어야. 그 영어 단어에 LESS가 붙으니까 접합선이 없다는 말이겠지. 얘들아, 그럼 이제 10.25인치 UVO 내비게이션의 장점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볼 건데, 가장 첫 번째 장점은 뭐냐면 내비게이션 자동 무선 업데이트야.
얘들아, 너희들이 전자기기를 사용할 때 업데이트 하려면 살짝 조금은 귀찮을 때 있잖아. 근데 우리의 신형 셀토스는 내비게이션이 자동으로 무선 업데이트 돼서 운전자들에게 최신 정보를 편리하게 제공하게 돼. 호! 얘들아, 두 번째 장점은 분할 화면이야. 얘들아, 보니까 화면이 분할되니까 기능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지. 그래서 너희들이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길 안내를 받다가 음악을 확인할 수도 있고, 음악뿐만 아니라 날씨까지 확인하다 보니까는 조금 더 편리한 운전을 할 수 있게 돼. 어때? 절대로 하나도 어렵지 않지? 후! 얘들아, 다음으로 알아볼 시각적 인포테인먼트는 뭐냐면 컴바이너 헤드업 디스플레이야. 이 기능을 많은 친구들이 생소해하더라고. 그래서 쌤이 아주 완벽한 비유를 하나 가지고 왔어. 얘들아, 너희 어릴 때 드래곤볼 봤니? 드래곤볼 보면 그 나오는 주인공들 막 싸우잖아. 에네르기파! 하고. 근데 그때 잘 보면은 이 친구들이 안경을 껴. 이 안경을 뭐냐면 이 안경에는 그 상대방의 전투력 수치가 디스플레이 표시가 돼. 이 전투력 안경이랑 combiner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아주 유사한 특징이 있어. 얘들아 봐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뭐겠어? 고개를 들었을 때 보이는 디스플레이겠지. 즉 내비게이션이랑 연동된 combiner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 길 안내 등의 운행 정보가 표시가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얘들아, 운전하다가 보면은 이 바로 앞에 이 운행 정보가 보여. 그럼 어떡하겠어? 전방 시야 확보가 아주 유리해지겠지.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안전하고 편리한 운전이 가능해지는 거야. 오케이? 얘들아 알겠니? 그럼 이제 청각적 인포테인먼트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자. 얘들아, 이 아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이 쌤의 내부에는 주체할 수 없는 막 흥이 흐르고 있어, 얘들아. 그래서 쌤이 솔직히 말해서 쌤이 박치라 또는 음치만 아니었다면 지금쯤 이 싹쓸이의 네 번째 멤버로서 대한민국을 흔들어 놓고 있지 않았겠니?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쌤은 이 교실이라는 무대 위에서 너희들이라는 팬 앞. 그래서 얘들아, 이 쌤이 이 셀토스를 애정하는 데 다 그런 이유가 있는 거야. 이 셀토스는 얘들아, 기아자동차 최초로 이 음질계 최강 보스라고 불리는 BOSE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이 됐어. 얘들아, 쌤이 맨날 하는 말 있지? 최초 최고를 어떻게 하라고? 밑줄 짝! 얘들아, 우리 셀토스는 음질만 좋은 친구가 아니에요. 이 친구는 쌤처럼 아주 무드도 훌륭한 친구야. 이 기능이 어떤 기능이냐면 BOSE 프리미엄 사운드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에 맞춰서 이 도어 스피커와 크래쉬 패드의 빛과 깜빡임이 달라지게 돼. 얘들아, 한번 상상해보자. 이 바람이 기분 좋게 부는 여름 밤에 BOSE 프리미엄 사운드에 흘러나오는 음악에 맞춰서 바뀌는 사운드 무드 램프를 느끼면서 드라이브하는 상상. 얘들아, 어떻게 심장이 쿵쾅쿵쾅 거리지? 얘들아, 다음으로 살펴볼 기능은 뭐냐면 블루투스 멀티 커넥션이야. 얘들아, 이게 뭐겠어? 블루투스를 멀티 두 개로 커넥션 연결할 수 있다는 뜻이겠지. 옛날 자동차들은 블루투스를 딱 스마트폰 한 대만 연결이 됐어. 그래서 그 한 대에서 다른 한 대로 연결을 하려면 연결을 끊어야 돼서 되게 번거로웠잖아. 근데 우리 셀토스는 블루투스가 두 대가 연결이 돼. 그래서 얘들아, 한번 상상해봐. 친구랑 같이 운전을 해. 그럼 이 친구는 이 노래 듣고 싶고 저 친구는 저 노래 듣고 싶잖아. 근데 옛날에는 끊고 다시 연결하고 끊고 다시 연결하고 아주 복잡했잖아. 근데 지금은 운전자 친구 노래 한 곡 듣고 조수석에 있는 친구 듣고 그렇게 두 대가 연결이 되니까 아주 더 편리한 운전을 할 수 있겠지. 그런 의미에서 얘들아, 우리 한번 노래 한번 부르고 춤 한번 출까? 얘들아, 자동차 <laughs> 1타.
얘들아, 우리 신형 셀토스는 인포테인먼트 뿐만 아니라 안전과 편의사항이 동급 최대로 적용이 돼 있어. 그 중에서 너희들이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기능은 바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향차야. 이 기능이 왜 중요하냐면 신형 셀토스의 동급 최초로 적용이 된 거지. 이 기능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너희들이 배웠잖아. 그 기능에 뭐가 추가됐냐면은 교차로에서 좌회전 할 때 혹시 모를 충돌 사고 방지를 위해서 제동을 도와주는 아주 안전한 기술이야. 얘들아, 우리 셀토스는 인포테인먼트 뿐만 아니라 디자인적으로 아주 훌륭한 친구인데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과 휠 그리고 내부 디자인을 통해서 이 쌤처럼 아주 멋진 친구가 완성이 됐어. 얘들아, 눈부시지 않니? 얘들아, 오늘 6강 자동차 인포테인먼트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어땠어? 확실히 이 인포테인먼트의 아이콘이 쌤이 가르쳐주니까 어렵지 않았지? 얘들아, 이제 이 말은 지겹지만 그래도 꼭 한번 해야 되겠어. 얘들아, 집에 가서 딱 5분만 복습하고 너희들의 엔터테인먼트를 즐겨보도록 하자. 알겠지? 근데 뭐 느껴지지 않니? 얘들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줄 기아!